안녕하세요. 이유경필라테스입니다. 오늘 필라테스 기구 체어를 이용해서 하체운동 런지 동작 해보실 건데요. 하실 때 핸들을 너무 꽉 잡아서 팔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시고 내 복부와 허벅지, 엉덩이 힘으로 동작할 수 있도록 합니다. 두 손 먼저 체어의 핸들을 잡으시고요. 페달이 끝나는 지점, 기구 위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기구 밖에 서서 한 발 먼저 페달 위에 올려줍니다. 쿵 소리가 나지 않게 조심히 페달을 내리시고요. 반대발 시트 위로 올라가서 시트 앞부분 쪽으로 발 이동시켜주세요. 엉덩이 힘 주시고 복부 위로 끌어올려서 상체는 계속 위로 세우고 있는 상태 유지합니다. 이 자세에서 마시고 호흡 준비, 호흡을 내쉬며 세로 배꼽을 쭉 만들어서 상체 끌어올리는 느낌으로 다리가 따라오게 해주세요. 마실 때 내려갈 건데 힘을 풀어버리면 쿵 하고 부딪혀버립니다. 페달이 바닥에 쿵 떨어지지 않게 내려올 때도 힘을 주고 계셔야 합니다. 다시 마시고 호흡을 내쉬며 왼쪽 엉덩이와 오른쪽 허벅지 안쪽 힘으로 상체 위로 끌어올리세요. 다시 마시고 쿵하지 않게 내려갔다가 호흡을 내쉬면서 상체 위로 수직으로 떠올라 주셔야 합니다. 올라오면서 상체가 앞으로 쏠려버리면 지지하고 있는 발 무릎 쪽에 무게가 쏠려버려요. 무릎에 무리가 갈 수도 있으니 상체 세운 상태에서 복부, 엉덩이, 허벅지 힘으로 상체 끌어올리세요. 천천히 내려갔다가 손에 힘을 풀기 위해서 한 손 만세해보겠습니다. 마시고 준비, 둘, 호흡을 내쉬며 동일하게 위로 떠오르세요. 다시 마시고 반만 내려가고 내쉬며 둘, 상체 계속 흔들림 없이 떠올라 주셔야 합니다. 이 자세에서 이번에는 두 손 같이 띄워볼게요. 마시고 둘, 내쉬며 두 손 같이 띄우며 올라오세요. 마시고 내려가고 둘, 계속 복부 납작하게 만들어서 위로 끌어올려주고요. 가능하신 분들은 여기서 무릎을 굽혔다가 내쉬며 페달을 미세요. 엉덩이와 몸통 위치 흔들리지 않고 왼쪽 무릎도 흔들리지 않으며 오른다리 무릎을 굽혔다가 내쉴 때 내리며 엉덩이까지 힘줍니다. 자세에서 하나, 그대로 유지, 둘, 왼쪽 허벅지 힘 주셔서 셋, 무릎 흔들리지 않게 하세요. 넷, 상체 끌어내리며 척추 더 길어지세요. 마지막에 페달 내려갈 건데 두 손 짚어서 쿵하지 않게 내려오시면 됩니다. 발 바꾸실 건데 왼발을 내려서 페달 위에 올리시고요. 오른다리 시트 앞쪽으로 올려주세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마시고 둘, 내쉬며 이번에는 오른쪽 엉덩이와 둘, 왼쪽 허벅지 안쪽 힘으로 페달 띄워줍니다. 마실 때 내려가고 호흡을 내쉬며 둘, 상체 계속 띄우면서 떠오르세요. 마찬가지 한 손 띄우고요. 둘, 올라왔다가 두 손 같이 마시고 둘, 오른 허벅지 흔들리지 않게 엉덩이 힘주세요. 둘, 올라가고 셋. 올라가신 상태에서 무릎 굽혔다 내리기. 마시고 불고 후에 엉덩이 힘, 페달 계속 내려가지 않게 높이는 유지합니다. 하나, 둘 유지, 둘, 둘, 셋, 어깨 낮추고 넷, 손발 더 이상 멀어지고 있습니다. 더 돌아올게요. 두 손 핸들 잡고 천천히 내려와서 오른발 먼저 바닥 쪽으로 내려주시고요. 끝까지 페달에서 발이 쑥 떨어지지 않도록 저항을 이용하며 천천히 돌아오셔야지 체어에서 다치지 않고 동작하실 수가 있습니다.